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맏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아멘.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에서 거둔 모든 농산물의 첫 예매를, 열매를 하나님께 증거로 붙잡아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건져낸다고 할 때 모세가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먼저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너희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이 시내산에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 것이다. 하나님 나를 보내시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는데 너희가 이 산에 와서 내게 제사 지낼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어가서 거기서 우리를 그 땅을 차지하게 할 증거가 무엇입니까? 너희의 모든 첫 열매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다. 오늘 저희가 좀 중요하게 하나님의 증거를 먼저 붙잡아야겠습니다. 미리 응답받고요. 미리 증거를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저주와 사단과 지옥 권세에서 건져내시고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세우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각자에게 구원의 축복과 구원의 열매를 허락하시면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주변에 모든 만민에게 복음의 빛이 비춰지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증거는 어디 있습니까? 그 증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삼칠 오천 종족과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될 것이다. 오늘 저희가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 교회에도 렘넌트의 뜰, 다민족의 뜰, 또 문화를 치유할 수 있는 기도의 뜰이 준비되게 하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증거를 붙잡는 귀한 아침 되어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까지도 만나를 먹고 있을 때, 가나안 땅에 아직 들어가지도 못하고 가나안 땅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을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 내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들어갈 준비를 시키고 계십니다. 가나안 땅 들어갈 준비를 하는데 다른 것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믿음 준비시키셨습니다. 말씀을 주셔서요. 오직 그리스도 붙잡게 하시고 우상 제거하게 만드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무장하게 만드셨습니다. 가나안 땅 정복의 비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려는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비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다른 것 붙잡고 있는 사람들 치유하고 또 현장에 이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 운동으로 든든히 모든 사람들이 각인 뿌리 체질이 되도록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발판을 세워주는 것. 그 안에서, 그 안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열매가 나타날 것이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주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얻은 모든 소산의 첫 모든 열매를 하나님께 가져와라. 하나님께서 첫 번째를 좋아하시는구나. 아니면 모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첫 번째 것을 드려야 되는구나. 이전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셔서 차지하게 한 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첫 예물을 드리라는 건요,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간 역사하시면서 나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날마다 하나님의 언약과 능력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또다시 나 혼자 이 세상 살아가는 아침이 됩니다. 오늘 나의 삶에 있는 모든 환경, 모든 사건, 또 모든 응답들, 우리가 누워서 쉬는 곳, 우리가 움직이는 곳, 우리가 만나는 만남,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셔서 내가 얻은 응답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린다. 우리의 헌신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윗이 이 신앙 고백을 했지요. 성전 준비를 다 하고 모든 예물을 다 받은 후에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뿐입니다. 그래서 다윗 같은 신앙이 우리에게 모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자칫 우리가 조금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우리의 이름 나타나기 원합니다. 또 우리가 남들보다 조금 뭔가 더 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기 원합니다. 실컷 고생은 내가 했는데 딴 사람 이름이 높아지거나 딴 사람이 이렇게 대우를 받게 되면 또 굉장히 신경질 나고요. 낙심되고 뭐 어떤 사람은 심지어 하나님 원망까지 합니다. 나는 뭡니까? 나는 이렇게 고생만 하고 영광은 저 사람들이 받고 혜택은 저 사람들이 받고. 보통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울은요, 나는 지극히 작은 자다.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은 높아지고 나는 작아져야 될 것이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는 것을 응답으로 확인해라. 이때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람 사람으로 아주 떠돌아다니는 소수의 사람이었는데 애굽 땅에 들어갔다가 애굽 땅에서 핍박이 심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까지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똑같이 창세기 삼 장 저주와 실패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시고 오히려 연약했기 때문에 세상 것 붙잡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삶을 사는데 애굽에서 핍박받고 노예로 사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많은 응답과 함께 어려움도 또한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큰 민족으로 준비시키고 가나안 땅을 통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으로 전 세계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복음의 민족으로 세우셨습니다. 오늘 처음 부르실 때부터 하나님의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했고 우리의 어려운 환경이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해서 하나님이 그 복음 가운데 우리를 뿌리내리게 하시고 응답받게 하시고 그 안에 풍성한 증거를 주셔서 모든 만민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자로 우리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중요한 언약 붙잡으십시오. 첫 번째로, 미리 응답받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을 살릴 전도자로 부르셨다는 증거부터 붙잡으십시오. 이삼칠 모든 민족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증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모든 응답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영원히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맹세하시고 약속해서 주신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첫 열매를 드려라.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연약한 환경 때문에 남들이 갖고 있는 것이 없다가 남들이 모르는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됐고, 이 귀한 축복 속에 부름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증거를 가지고 이제는 모든 민족 앞에서는 가나안 땅의 축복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먼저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복음에 뿌리내리게 하시고 천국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세상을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과 증거를 가지고 세상 모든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건져내는, 영적 문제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게 소망의 빛을, 생명의 빛을, 능력의 빛을 비추는 승리의 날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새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증거로 미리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응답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는 중요한 축복의 길로 인도하옵소서. 오늘 하루 생명이 풍성한 하루 되게 하시고 능력이 풍성한 하루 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소망을 전하며 능력의 소망을 전하며 모든 우상과 영적 문제에 갇혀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는 승리의 날, 회복의 날, 증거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